Full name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마르티네스는 98년생 아르헨티나 출신의 멀티플레이어입니다. 키 175로 남미 선수 특유의 민첩한 신체 조건을 가진 그는 귀하디 귀한 왼발 센터백인데요. 좌측 풀백과 수미까지 소화가 가능해 전술의 다양성을 주는 동시에 얇은 depth의 팀에겐 꼭 필요한 자원입니다. 현재 많은 클럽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는데요. 이적 시장의 거상, 아약스 소속인 그는 과연 어떤 선수일까요? 마르티네스는 아르헨티나의 뉴웰스 올드 보이스와 데펜사를 거쳐 2019년 네덜란드 아약스에 입성했습니다. 3년간 팀의 수비 자원으로 뛰면서 위치를 가리지 않고 적극적인 소유권 탈취와 정확한 패싱력으로 안정적인 빌드업을 이끌어내는데요. 유럽 진출 3시즌 만에 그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현재 빅클럽들과 이적 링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핫한 매물 중 하나인 그가 많은 축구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여러 포지션을 훌륭히 소화하는 팔방미인이기 때문인데요. 마르티네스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남미와 서유럽 선수들의 디테일이 솔솔 느껴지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 능력은 포지션 하나에 국한되지 않는데요. 그는 센터백이자 풀백, 수미까지 가능한 멀티플레이어입니다. 19-20 시즌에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20-21 시즌에는 센터백으로 활약했는데요. 전술의 변화에 따라 왼쪽 풀백까지 소화해내며 경기장 좌측을 씹어먹어버립니다. 비교적 높은 위치까지 전진하면서 귀한 왼발 센터백의 장점을 십분 발휘하는데요. 멀티 능력은 다양한 전술 변화와 더불어 얕은 depth의 팀에겐 어마어마한 시너지를 안겨주는 재능입니다. 수비지만 공격적인 성향을 띠는 그는 남미 선수답게 드리블 능력도 뛰어난데요. 밀집 수비의 좁은 공간에서도 끝까지 상대 움직임을 파악해 동료 선수 위치를 활용하는 지능적인 탈압박이 아주 탁월합니다. 화려한 기술이나 직접적인 페이크 동작보다도 고개를 들고 상황을 주시하며 상대가 달려들기를 기다리는데요. 그 효율은 지난 시즌 83%의 높은 드리블 성공률로 확인할 수 있는데, 축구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타이밍을 재는 선수에겐 섣불리 태클을 시도하거나 예측 플레이를 감행하면 여지없이 돌파당하고 마는 상당히 까다로운 스타일의 선수입니다. 왼발이 주발인 수비수답게 오른쪽 공간을 열어주는 장거리 패스도 준수하지만 무엇보다 정확도 90%를 자랑하는 숏패스가 장기인데요. 드리블 때와 마찬가지로 타이밍을 재는데 상대가 끌려오면 패스를 툭 내어주어 동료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모습이 일품입니다. 이는 정상급 선수들이 보여주는 동작이기도 한데요. 후방에서 자근자근 썰어가며 안정적인 빌드업을 주도하는 선수입니다. 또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 저돌적인 수비 능력을 보이는데요. 수비형 미들로 나설 때는 적극적인 압박을 시도하고 풀백이나 센터백으로 나설 땐 넓은 커버 범위를 가져가며 볼 탈취를 성공시킵니다. 경기당 1.9개의 태클과 2개의 가로채기로 볼을 탈취해 오는데요. 더욱 기가 막힌 건 타이트한 수비를 펼치면서도 영리한 카드 관리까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적극적으로 압박하지만 정확한 타이밍에만 태클을 시도하고 동료 선수가 압박 중일 때는 다음 동작을 예측하는 공간 커버를 가져가는데요. 지난 시즌 4장의 옐로카드가 커리어에 가장 많은 카드 누적이라고 하니 퇴장 없이 지능적이고 기술적인 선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남미 선수답게 부드러운 발밑 기술과 침착함으로 압박을 풀어내는 모습은 정말 공을 잘 차는 선수의 그것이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그에게도 염려스러운 부분이 눈에 띄는데 점프력이 좋아 공중볼 경합 성공률이 71%로 준수하지만 빅리그에서 센터백 신장이 175라고 하면 월클 공격수들의 파워를 당해내기엔 벅찬 것이 사실입니다. 또 적극적으로 볼탈취를 시도하긴 하지만 경합 과정에서 왜소한 체구로 어려움을 겪는 걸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원체 지능적이고 예측력이 좋아 이런 단점을 잘 극복해내고 있지만 에레디비지와 빅리그의 수준차는 분명하기 때문에 수비수로서 그의 신체 조건은 확실히 염려스러운 부분이긴 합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는 귀한 왼발 센터백임과 동시에 뛰어난 축구 지능으로 다재다능한 멀티플레이 자원인데요. 이런 희소성과 다재다능한 능력으로 이번 이적 시장에 떠오르는 별이기도 합니다. 아스날과의 링크가 강력한 만큼 그를 반기는 구너들도 있지만 다른 포지션의 보강이 더 시급한 상황에서 그의 영입에 의문을 가지는 팬들도 계신데요. 부상과 얕은 depth로 고전했던 시간을 떠올려보면 이 선수의 멀티 능력은 아스날에 큰 시너지를 안겨다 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르헨티나산 멀티플레이어, 앞으로 그의 행보와 활약이 기대되지 않으세요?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 오늘 영상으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에 대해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아, 구독은 무료입니다. 안녕!